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왜 어떤 사람은 말한 대로 이루어지고 나는 늘 생각만으로 끝날까? 그 차이는 사실 아주 사소한 곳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마음속 대화예요. 우리는 하루에도 수백 번 스스로에게 말을 걸죠. 괜찮아. 나는 부족해. 언젠간 될 거야. 이런 말들이 전부 자동암시, 즉, 내 잠재의식에 내가 스스로 하는 주문이에요. 나폴레온 힐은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당신이 계속해서 마음에 주입하는 생각은 결국 당신의 현실이 된다. 잠재의식은 진실과 거짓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그저 반복되는 말을 사실로 믿고 그 믿음대로 행동하게 만들죠. 그래서 나는 안 돼 라고 말하는 순간 우리의 뇌는 안 되는 이유를 찾기 시작하고 나는 반드시 해낼 거야 라고 말하면 그 가능성을 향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생각이 현실이 되는 과정, 자동암시의 놀라운 힘이에요. 그렇다면 지금 당신의 마음에는 어떤 말이 머물러 있나요? 혹시 여전히 난 부족해라는 문장을 되뇌고 있진 않나요? 오늘부터는 이렇게 바꿔보세요. 나는 충분해. 나는 성장 중이야. 나는 내 인생의 주인공이야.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잠들기 전 조용히 진심을 담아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그 단순한 말이 당신의 세상을 바꾸기 시작할 거예요. 결국 우리는 우리가 믿는 대로 살아갑니다. 그러니 오늘은 조금 더 따뜻한 믿음을 선택해 보세요. 당신의 마음속 대화가 바뀌는 순간 당신의 현실도 조용히 달라지기 시작할 거예요.